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문법상을 알아보는데 stop 다음에는 to부정사가 올 수도 있고 동명사가 올 수도 있죠. Stop to V는 하던 일을 뭔가 여기 안 나왔지만 stop ing가 여기 숨어 있는 거예요. 뭐뭐 하기 위해서 하던 일을 그만둔 거예요. Stop 동명사는 하던 일을 그만둔 거예요. 하던 일 자체를 멈춘 거죠. 요거는 ing가 생략이 돼 있는 거고 요거는 바로 그냥 목적어를 취한 거예요. 그럼 차이점 이해되시겠죠? 자, 글을 읽어보기로 하죠. She practically 거의 사실상 stopped to dance, 춤추기 위해서 뭔가를 멈췄다라는 뜻이 되고 있죠. 그럼 더 읽어봐야 되겠죠. And started looking over 모든 사람들의 머리를 넘어서 바라보기 시작했다 이런 거죠. Start 시작했다죠. Start ing도 있고 start to V도 있는데 그건 뭐 여기서는 물어보고 있지 않죠. To see if she could see him, 볼 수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머리 위로 넘어본 거죠. Oh shoot, she said. Oh shit 그럴 수도 있죠. I'd just about almost broken her heart. 가슴에 상처를 줬다. I really had down pp가 생략된 거죠. Broken her heart 반복되는 거죠. 정말로 그랬다. I was sorry as hell 졸라. I had a kid up. 그녀에게 농담을 했던 게 미안했었다. 다음에 C번이 좀 어렵습니다. Some people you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you shouldn't 다음에 kid 여기 흔적 자리가 딱 빵꾸 하나 있죠. 요 흔적 자리에서 여기가 흔적 자리에서 앞으로 올라온 거예요. 여기 앞에가 some people이 이게 fronting 된 거예요. 주제화 시킨 거예요. 그래서 우리말로 해석할 때도 어떤 사람들은 여러분이 농담해서는 안 돼요. 이런 거죠. 주제를 두 개로 만들었죠. 어떤 사람들이 있는데 어떤 사람들로 하자면 여러분은 농담해서는 안 돼요. Even if they deserve it. 그렇게 농담을 당해 마땅하다 하더라도. Here's what was very funny. 아주 재미있었던 것이 여기 이 얘기를 지금 하겠다는 거예요. 또 when we got back to the table, 테이블로 돌아갔을 때 old Marty, old는 해석 안 해도 되고요. 마티 양이 told the other two, 다른 두 명에게 게리 쿠퍼 영화 배우죠. has just gone out, 막 나갔다라고 말을 한 거죠. 그게 내가 거짓말을 했는데 얘가 또 거짓말을 한 거죠. 농담했는데. Boy, 여러분이 boy는 이 감탄문에서 많이 나오는 겁니다. 뭐 이게 뭐 boy가 개인적인 경험을 나타낼 때 감탄문 어순으로도 많이 쓰는데 지금은 그렇지는 않고 그냥 감탄사로 쓰여서 boy 소년이 아니에요. 아이고 이런 거죠. Old 이것도 해석 안 해도 돼요. Levon and Bernice nearly 거의 자살을 한 건 아니죠. 거의 자살할 지경이었다. When they heard that, 그것을 들었을 때 이런 거죠. 들었을 때.
They got all, 그들은 모두가 흥분했고 asked 마티에게 물었다. She had seen him and all. 그걸 본 것 등등을 물어봤다는 거죠. Old Marty said, 마티 양이 말한 거죠. She'd only caught a glimpse of him. 그를 흘끗 보기만 했을 뿐이라고. That killed me. 날 졸라 죽일 듯이 웃겼다 그런 거죠. 실제로 죽인 건 아니겠죠. 나를 그리고 앞에 funny라고 했으니까 나를 졸라 웃기게 했다 그런 거죠. 답은 A번이고요. 당연히 stop 지금은 춤을 내용을 쭉 보니까 춤추다가 뭐라는 거죠. 장난으로 말했더니 그걸 또 믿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stop the dancing인 거죠. 아, 예. 사실상 거의 그 춤추기를 멈춘 거다. 쳐다보느라고 춤을 멈춘 거나 다름이 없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던 일을 계속 하던 일을 멈추는 거니까 당연히 여기서는 stop to dance는 아니죠. 춤추기 위해 뭔가를 멈췄다는 얘기가 아니잖아요. 이거는 이해되죠? Suit는 이런 제기랄, 챗, shit. 제가 그랬죠. shit보다는 shit에 가깝게 발음한다 그랬죠. Bullshit 이렇게 보이는 감탄사예요. 아이고 어머 저런 이런 뜻이죠. Some people you shouldn't kid 이렇게 흔적자리 파일을 남겨놨죠. 여기 때 some people은 fronting을 시킨 거예요. Some people과 you가 동시에 주제가 된 거죠. 어떤 사람들로 말하자면 당신은 또 말하자면 농담해서는 안 되는겨 이렇게 된 거죠. 이게 하던 일을 먼저 춤추던 것을 사실상 거의 멈췄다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stop ing를 써야 되는 거죠. Start ing하고 start to v도 있는데 그것은 뭐 여기서는 생략하기로 하겠습니다. 여기서 뭐 다룰 분야가 아니고 그 정도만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